마르고 나면 습기가 오지를 못하죠. 2층에 가면 건조장이 딱 만들어져 있죠.
여기 지금 구경해 볼 수 있습니까?
예, 예.
2층도 갈까요?
2층 이제 쓱 한번 둘러보고. 이게 지금 건조장이거든요. 대한민국에서 아마 건조장 중에 가장 큰 건조장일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보면 이건 저희 감각적으로 하는 일들이고, 뭐 수분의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해가지고
아, 맞춰서 하는 게 아니고 들어와 보시고 느낌적으로 이렇게.
그러죠. 그러죠. 그렇게 몇 프로 몇 프로 맞춰갖고 해가지고 그 밖에서 이 칠을 가져다가 칠을 해서 건조가 안 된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이 건조장은 1년 12달 매일 이렇게 물을 뿌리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건조장이 있기 때문에 수분 함수율이 그렇게 낮아도 건조가 되는 상황입니다.
아, 이렇게 물을 뿌려가지고 그 사우나처럼 만든다는 거예요.
발열은 어디서 되나요?
예,
발열. 발열. 열은 어디서 내요? 바닥에서 나요.
아, 바닥에 보일러가 있어서
저 보일러.
아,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
20도, 21도.
지금 이 나는 냄새가 이제
아니죠. 이제 옷 냄새도 물론 있지만은 이제 우리 습질 사우나실 가면 나무 냄새가 많죠.
위에 올라왔을 때 여기는 이제 그건 오늘
이제 그거는 이제 옷 냄새. 어차피 옷은 세탁제를 환경적으로 때문에.
그래서 뭐 발음한다고요?